독도는 왜 군인이 아니라 경찰이 지킬까요? 그 이유는 단순한 예산이나 인력 문제가 아닙니다. 군대를 배치하면 일본은 기다렸다는 듯 이렇게 주장합니다. 봐라, 독도는 분쟁 지역이니까 한국이 군대를 보내는 거다. 그리고 이 논리를 근거로 국제사법재판소에 가자고 압박할 명분을 만들죠. 하지만 한국은 독도를 분쟁지로 인정하지 않습니다. 원래부터 우리 땅이고 지금도 정상적인 행정권을 행사하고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군대 대신 경찰이 들어가는 겁니다. 경찰, 해경이 지키는 모습은 국제법상 평시 치안 활동으로 인식됩니다. 이건 영유권을 가장 강하게 보여줄 수 있는 방식이에요. 반대로 군대가 독도에 상주하면 일본은 이를 군사적 긴장 고조로 해석하고 독도를 국제 분쟁지로 만들려는 전략을 밀어붙이게 됩니다. 결국 경찰이 독도를 지키는 이유는 군사적 프레임을 피하고 대한민국의 영유권을 국제적으로 더욱 확실하게 만들기 위한 가장 자연스럽고 정당한 방식이기 때문입니다.